오늘 서부전선 비무장지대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나 장병 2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군 당국은 빗물에 유실된 지뢰가 폭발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조태흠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오전 7시 40분쯤 경기도 파주시 육군 1사단 예하부대 DMZ에서 원인이 확인되지 않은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DMZ에서 수색작전을 벌이던 김모 하사 등 부사관 2명이 폭발로 발목 등 다리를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군 당국은 사고 직후 헬기를 이용해 김 하사 등을 군병원으로 이송했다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김 하사 등은 동료 장병 10여 명과 함께 군사분계선 이남 우리 군 작전지역 순찰로에서 수색작전을 벌이고 있었다고 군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군 관계자는 김 하사 등이 평소 다니던 순찰로를 이용했지만 최근 내린 폭우 등으로 유실된 대인지뢰나 부비트랩을 밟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폭발 사고 이후 우리 군은 전방 지역의 경계를 강화했지만 북한군의 특이 동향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군 당국은 이번 폭발에 북한군이 연루됐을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DMZ에선 지난 2000년에도 중령 2명이 지뢰를 밟아 크게 다치는 등 크고 작은 지뢰 관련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태염입니다.